C4다.
쟤 뭐야?
그 집에 C4 아니에요? 다.
바위 쪽 4번 바위. 오른쪽 담벼락에도 있고.
아, 아픔.
4번이,
여기 보급 떨어졌었네. 안 보여. 다 밖에 있나봐.
응.
아니요.
여기 집 안에 있다. 집 안에 있고, 4번 바위에도 하나 있고.
아, 씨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들어갔다, 들어갔다.
핑 잘못, 아, 하긴, 하긴. 놀랬네.
한 마리 깜짝아. 한 마리 여기 1번 쪽.
네, 봤어요. 다음 번.
1번에 두 마리 있는 듯? 한 마리 여기 갔어요? 2번 핑. 이쪽이 말소리다. 집인가?
집안에 같은데요.
집 뒤에 하나 있다.
집 뒤에 있다, 집 뒤에, 집 뒤에.
공격.
응.
다른 팀 바뀌었다.
깜짝 놀랬겠네.
아,
와, 까비.
와,
이걸 못 잡았네.
아, 피구공.
피구공.